저희는 해양학개론에서 판구조론과 판운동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저희 팀원은 김민혁, 김시우, 박지현으로 김강민 학생도 같은 조였으나 계속 연락이 닿지 않아 조원에서 제외하고 진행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 판구조론의 개념 및 역사, 두 번째, 지구 내부와 판구조, 세 번째, 주요 판과 특징, 네 번째, 판경계 유형, 다섯 번째, 지질학적 현상, 여섯 번째, 판운동의 원인, 일곱 번째, 해양 지형과 산호초로 나뉘었습니다. 판구조론이란? 판구조론은 지구가 여러 개의 거대한 판으로 나뉘어 있고 이 판들이 움직이며 다양한 지질학적 현상을 만들어낸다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20세기의 중반에 정립되었고 오늘날 지질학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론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판구조론의 시작은 1912년 베게너의 대륙이동설이었습니다. 당시에 대륙들이 이동했다는 증거는 많았지만 그 원인을 자세히 설명하진 못했죠. 그 후 1960년대 해리 헤스의 해저 확장설이 등장하며 해양에서 새로운 지각이 생성된다는 것이 밝혀졌고 이를 바탕으로 오늘날의 판구조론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구는 크게 내핵, 외핵, 맨틀, 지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각과 맨틀의 상부가 합쳐져 암석권이라는 단단한 층을 이루며 이게 바로 판입니다. 이 판들은 그 아래에 있는 연약권 위를 매우 느리게 움직이는데 이 움직임이 여러 지질학적 현상을 일으킵니다. 판구조론에서는 약 7개의 주요 판과 여러 개의 소규모 판이 존재합니다. 7개의 주요 판을 알아보면 태평양판, 북아메리카판, 남아메리카판, 유라시아판, 아프리카판, 남극판, 인도 오스트레일리아판이 있습니다. 태평양판의 특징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판, 수렴 경계가 많습니다. 북아메리카판의 특징으로는 대서양 중앙해령과 접한다고 합니다. 남아메리카판의 특징으로는 안데스 산맥의 형성입니다. 유라시아판의 특징으로는 히말라야 산맥 형성에 관여한다는 점입니다. 아프리카판의 특징으로는 동아프리카 열곡 형성 중이라는 것이고 남극판의 특징으로는 대부분의 판들이 안정상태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도 오스트레일리아판의 특징으로는 유라시아판과 충돌 중이라는 점입니다. 판 구조론에서 판의 경계와 그에 따른 다양한 지질학적 현상이 일어납니다. 크게 발산형 경계, 수렴형 경계, 변환형 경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판들은 서로 맞닿은 경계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상호작용합니다. 발산형 경계에서는 판이 서로 멀어지며 그 틈으로 마그마가 올라와 새로운 해양 지각이 생성됩니다. 수렴형 경계에서는 한 판이 다른 판 아래로 들어가며 섭입대가 만들어집니다. 변환형 경계에서는 판들이 서로 옆으로 미끄러지며 움직이는 곳으로 주로 지진이 자주 발생한답니다.
판구조론이 설명하는 지질학적 현상이 있습니다. 지진, 화산, 산맥 형성, 해양지각의 생성과 소멸, 대륙 이동에 있습니다. 짧게 설명을 해보자면 지진은 판의 경계에서 응력이 축적되다가 갑자기 방출되면서 발생하는 것이며, 화산은 주로 수렴 경계에서 마그마 상승으로 발생하고 산맥 형성은 대륙판끼리 충돌하면서 지각이 융기됩니다. 해양 지각의 생성과 소멸은 발산형 경계에서 생성되고 수렴형 경계에서 섭입되며, 대륙 이동은 수천만 년 단위로 판의 이동에 의해 대륙이 다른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판구조론과 해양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판구조론의 주요 증거 현상 대부분이 해양에서 관찰되었고, 오늘날에도 해양판의 운동이 판구조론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양 지각은 주로 해양판에서 구성되어 있고, 이 해양판은 생성, 이동, 소멸의 순환 과정을 겪습니다. 이 순환은 발산형 경계에서 생성되고 수렴형 경계에서 소멸됩니다. 이 과정은 맨틀 대류와 지구 내부 에너지에 의해 움직이며 해양의 형태, 수심, 지형 등을 결정합니다. 해양과 판운동 관측을 할 수 있습니다. 현대에는 위성 GPS, 해양 자기 위상 측정, 지진계, 심해 탐사선 등을 통해 해양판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으며, 예시로는 태평양판은 연간 10cm 이상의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하와이 제도는 열점 위를 지나는 해양판의 운동으로 생성됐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해양과 판구조론의 연결고리를 조사했습니다. 해양 지각이 생성되면 해령에서 발산형 경계로 생성됩니다. 해양 지각의 소멸, 해구에서 수렴 경계로 섭입됩니다. 화산과 지진, 대부분 해양판의 경계에서 발생합니다. 해양 지형, 해양판의 운동이 해구, 해령, 화산, 해산 등을 형성합니다. 해저 자기선, 해양판 생성 기록을 자기적으로 보존합니다. 비교적 같은 장소에서 오랫동안 격렬한 화산활동이 있지만 판 경계부가 아닌 지점을 열점이라 하는데, 왜 열점에서 화산활동이 활발할까요? 첫 번째로 이것은 맨틀 깊은 곳에서 용융된 뜨거운 암석이 기둥 형태로 올라오는 곳인 맨틀 플룸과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핵 맨틀 경계부는 단순하거나 매끈하지 않고 지역적으로 불규칙한데, 이것은 맨틀 플룸의 존재를 시사하는 점입니다. 이 plume은 주변보다 뜨거워 밀도가 작고 부력을 받기에 천천히 위로 떠오르는 특성을 지녔습니다. 두 번째로 맨틀 물질이 지표 가까이 올라오면 압력이 낮아지고 부분적으로 녹게 되는데, 이렇게 생긴 마그마가 지각을 뚫고 올라와 화산을 형성하고 화산활동을 한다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양저 여러 곳에는 대륙에 있는 화산처럼 높게 돌출되어 있는 지형이 많은데, 꼭대기가 원뿔 모양인 대형 화산을 해산이라 하고 꼭대기가 평평한 형태의 화산을 평정해산이라고 부르고, 이 사진은 관련한 자료입니다. 판의 움직임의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맨틀 대류가 있습니다. 맨틀 대류에서 열대류가 일어나 판을 밀어내는 것을 말하며 slab pull이 있습니다. 섭입 중인 해양판이 아래로 끌어당기며 나머지 판도 당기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령에서 생성된 새로운 지각이 옆으로 밀려나가며 기존 판을 밀어내는 것을 나타내는 large push가 있습니다. 해저 지형과 산호초입니다. 해산은 바닷속에 솟아있는 화산입니다. 이 해산들은 보통 해양판이 열점 위를 지나갈 때 만들어집니다. 열점은 지구 내부에서 뜨거운 마그마가 지속적으로 분출되는 고정된 지점인데, 판이 이동하면서 열점 위로 새로운 화산이 하나씩 생겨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화산은 처음에는 바다 위로 솟아올라 화산섬이 되지만, 시간이 지나고 판이 움직이면 열점에서 멀어지면서 활동을 멈추고 침식과 침강을 겪어 해산으로 변합니다. 다시 말해 비활성화된 해저 화산이 바로 해산입니다. 평정해산은 꼭대기가 평평한 해산입니다. 이것은 원래 바다 위에 있던 화산섬이 파도와 침식작용으로 인해 꼭대기가 깎인 후 시간이 지나며 지반이 가라앉아 다시 바닷속으로 잠긴 것입니다. 즉, 평정해산은 과거에는 수면 위에 있었던 화산섬이 침강하면서 형성된 특별한 형태의 해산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형은 해양판이 이동하며 열점에서 멀어지는 과정과 해양 지각의 침강 현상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산호초는 주로 따뜻하고 얕은 바다에서 자라는 산호 군체가 만든 구조물입니다. 산호는 바위나 해저에 붙어 자라며 시간이 지나면 매우 큰 암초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산호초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세 가지 형태로 발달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거초, 가장 초기 단계의 산호초입니다. 화산섬의 해안선 바로 주변에 형성되며 육지와 거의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두 번째, 보초. 시간이 지나며 화산섬이 점점 침강하면 산호초는 계속 자라며 수면 가까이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섬과 산호초 사이에서 좁은 수역이 생기고, 이때 산호초는 육지에서 떨어진 보초로 발전합니다. 세 번째, 환초. 화산섬이 완전히 바다 밑으로 가라앉아 사라지더라도 산호초는 원형으로 남아 둥근 고리 모양의 산호초 섬을 이루게 됩니다. 이게 바로 환초입니다. 이처럼 산호초의 발전 과정은 화산섬과